이게 사람은 이렇게 사람들이 병원을 찾아오지만 나무는 나무 의사를 찾아오지 않잖아요. 안 좋아진 나무들이 치료를 해갖고 다시 살아날 때 나무가 항상 맨날 고맙다고 하는 그런 느낌도 받고 그러죠. 안녕하세요. 저는 나무의사 이승제입니다. 나무의사는 나무가 아프면은 찾아가서 나무를 진단하고 치료해주는 직업인데요. 사람이 아프면 병원을 가잖아요. 우리가 동물이 아프면 동물병원을 가듯이 식물도 이제 아프면은 식물병원을 가야 되는 거죠. 나무병원은 지금 큰 천연기념물부터 보호수, 우리가 생활하는 생활권에 아파트 단지, 가로수, 모든 나무를 병이 들면 치료해주는 그러한 직업이 나무의사입니다. 나무가 아픈 건 이제 크게 나눠서 생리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수세가 쇠약해지는 경우도 있고, 병이나 해충이 오는 경우도 있고, 어떤 기상의 이변을 위해서 나무가 부러지거나 쓰러지거나 어떤 해서 병이 오는 경우도 많이 있죠. 우리가 사람이 아프면은 그 아픈 데 맞는 그런 약을 쓰듯이 나무도 거기에 맞는 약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런 어디가 아픈지를 정확하게 알고, 어떤 병원균, 어떤 해충, 토양도 어떤 상태에서 뿌리가 어떤 상태인지, 줄기가 어떤 상태인지를 정확하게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거기에 맞게끔, 또 줄기는 썩었으면 그걸 부러질 위험성이 없게끔 외과 수술도 해주는 거고, 토양 같은 경우는 뿌리가 제대로 못 봐서 뿌리가 썩으면 뿌리 수술도 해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치료를 해주는 게 나무의사가 할 역할이죠, 그게. 지금은 나무 의사가 하는 거는 문화재청의 그런 천연기념물, 그렇지 않으면 관에서 관리하는 보호수, 우리가 생활하는 아파트 단지, 가정주택, 가로수, 이런 것들이 모든 나무들이 대상이 되는 겁니다, 이게요. 2018년 6월 28일 날 나무의사법이 통과가 됐어요. 2023년 6월 29일부터는 나무의사 자격증이 있어야 나무병원을 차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무의사를 따기 위해서는 조경기사나 식물보호기사나 산림기사 이런 자격증을 따고서 150시간 이상의 교육을 받고 나서 나무의사 자격의 시험을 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무의사를 하려면 일단 전국 각지를 다 돌아다녀야 돼요. 이게 사람은 이렇게 사람들이 병원을 찾아오지만 나무는 나무의사를 찾아오지 않잖아요. 환자를 쫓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체력도 좋아야 되고요. 성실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이게 필수적으로 갖춰져야 되겠죠.
우리나라가 지금 한 40, 50년 막 이렇게 된 장령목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구조적으로 안전해야 되는데 너무 컸을 때 그냥 두목전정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렇게 썩어 들어가는 거예요. 썩어 들어가면 그게 악천후가 오면은 부러져서 우리 생명이나 그런 재산에 어떤 피해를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진단하는 것들도 나무 의사가 그런 우리 생명을 안전을 지켜주는 그런 역할도 하는 거죠, 그게요. 안 좋아진 나무들이 치료를 해갖고 다시 살아날 때 그때는 아주 상당히 그 보람을 느끼죠. 나무가 항상 맨날 고맙다고 하는 그런 <laughs> 느낌도 받고 그러죠. 사회가 이렇게 경제적으로 부유해지고 이게 선진화되면은 당연히 이게 자연에 대한 그림도 있고, 요즘에는 뭐 역세권이 아니라 숲세권으로도 많이 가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나무에 대한 그리움이 많아지는 거예요. 항상 이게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기 때문에 나무 의사는 앞으로 선진국을 보더라도 상당히 그 전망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제 도입됐지만 일본 같은 데는 30여 년 전에 도입되고 미국 같은 데는 오래됐어요, 독일이나 이런 데는. 또 나무가 없이는 우리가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생태계도 다 망가지고 그러기 때문에 나무를 건강하게 관리하려면 나무 의사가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될 그런 활동은 많다고 봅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어디 놀러 가면 돈 내고 놀러 가잖아요. 나무 의사는 전국 각지에 돈을 벌면서 좋은 지역을 다 돌아다닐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나무 의사가 전국에 있는 이런 산림이나 가로수, 생활권 숲에 있는 모든 나무들을 돌보기 때문에 앞으로의 그런 전망이 좋습니다. 앞으로 많은 그런 나무 의사에 지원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그런 나무 의사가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